안녕하십니까, JD Education입니다. 에피소드 1 P&ID 기본 개념 잡기에서 근본에 준비한 내용은 공대생만을 위한 자소서 면접에서 팀장들이 반하는 8개 단어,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자소서에 플러스 알파로 가져갈 수 있는 요소인 자소서 면접의 필승 전략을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엔지니어링이란 무엇인가를 간단하게 알아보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chapter의 주제는 첫 번째, 엔지니어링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팀장들이 반하는 8개 단어입니다. 효율, 비용, 성능, 저렴, 안전, 단순, ChatGPT vs 기획을 통해서 우리는 합격률을 극적으로 상승시켜 놓고, 세 번째, 이미 높아진 합격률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자소서 면접의 필승 전략을 준비를 했습니다. 공학공식 Q는 UAdT, 열교환기 설계 공식을 활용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를 작성하기 앞서 우리는 엔지니어의 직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선 알아봐야 됩니다. 우리 공대생분들이 취업을 하게 되면 직무로서 대부분의 직무를 가지는 게 기술, 기획, 그리고 설비 기술 등과 같은 직무를 대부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직무 다 반드시 기본적으로 필요한 역량이 엔지니어링 역량입니다. 자, 이 엔지니어링 역량을 어떻게 자소서 면접에서 하나하나씩 풀어갈 수 있는지 그 다음 페이지부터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SK하이닉스 신입사원 구성입니다. 합격률 2.04%, 전공 구성 이공계 623명, 인문사회계열 4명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보이시는 627명 그리고 합격률 2.04%라는 이 바늘과 같은 취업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타 지원자 대비 압도적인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기 위해서 제가 뒷페이지부터 하나하나씩 정말 하나하나씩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소서 작성 전에 우리는 엔지니어링이란 무엇인가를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엔지니어링이란 연구개발을 통한 새로운 물질의 개발과 설비의 운전 단계를 이어주는 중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는 과학자와 달리 경제성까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경제성, 경제성까지 고려를 해야 되고요. 이 경제성까지 고려를 하다 보면 효율, 비용과 같은 대립되는 요구를 만족시켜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통상적으로 효율을 높이면 많은 비용이 들고 안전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장치 개장을 붙이기 시작하면 복잡성이 증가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뒤쪽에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소서 면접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소서와 면접은 회사 생활의 첫 번째의 설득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절차가 전체 회사 생활을 포함해서 생각해도 굉장히 어려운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입사 후에는 대면으로 설득을 하거나 그동안 쌓아놓은 평판을 기반으로 해서 설득을 할 수 있지만 자기소개서와 면접에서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설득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운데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우리가 서류를 들고 이 SK, 삼성, LG, 현대를 방문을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가 가지고 온 서류에 대해서 이 물음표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JD Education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면 전부 다 읽어보나요? 이런 아주 상투적인 내용은 전부 다 배제하고 엔지니어만이, 오로지 엔지니어만, 그리고 공대생만이 가져갈 수 있고 돋보일 수 있는 이 8단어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8단어의 선택 기준은 팀장들이 항시 머리에 가지고 있고 과장에서 24시간 항시 엔지니어링 하는 팀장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이 8단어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기업에서 자기소개서를 접수받은 해당 팀장은 모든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자세히 읽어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각 항목당 많은 글자 수의 자기소개서를 꼼꼼하게 읽어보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 지원자 대비 압도적으로 돋보여야 되고요. 돋보일 수 있는 방법은 팀장들이 항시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내가 대학생 일지라도 나도 고민해본 경험이 있다라고 언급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장품을 구매하려고 백화점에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없이 많은 화장품 브랜드가 있고 제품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기업 팀장이라는 구매자가 호기심을 가지고 1차적으로 다가오고 최종적으로는 구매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설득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평생 만나보지도 못한 상대에게 글만으로 설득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그걸 해내야 됩니다. 팀장들이 항시 고민하고 있고 자기소개서 면접에서 타 지원자 대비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이 마법의 8단어는 효율, 비용, 성능, 저렴, 안전, 단순, ChatGPT vs 기획입니다. 이유는 엔지니어와 팀장은 효율 그리고 비용과 같은 대립되는 요구를 만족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보통 효율을 높이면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전도를 높이기 위해서 장치들을 이것저것 설치하기 시작하면 복잡성이 증가합니다. 결론적으로 팀장은 정해진 성능의 수준 내에서 가장 저렴하고 회사의 안전 요구사항을 만족시키는 범위 내에서 가장 단순하며 주어진 예산, 비용 내에서 가장 효율적인 것을 선택하고 설계를 해야 됩니다. 이처럼 엔지니어 그리고 팀장은 주어진 자원, 시간, 비용, 그리고 재료, 이 세 가지 안에서 최적의 해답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최근에 ChatGPT 등장 이후 많은 엔지니어분들이 AI 툴에 굉장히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AI는 도구일 뿐이고요. 우리 엔지니어는 엔지니어링 지식을 기반으로 원가 절감 등의 기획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원가 절감, 원가 절감 등의 기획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AI 툴은 보조 도구일 뿐이고요. 기초 지식이 없으면 활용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8단어를 활용을 해서 팀장의 관심을 끌어내고 최종 합격까지 해야 됩니다. 이 8개 단어를 우리는 자소서 제목 그리고 면접 자기소개에서 꼭 언급을 해주시고요. 자소서 내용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에 녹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녹여주시는 게 최선의 방법이고요. 그런데 대학생활에 녹일 수 있는 부분이 없다고 하시면 전공 과제 진행 중에 심도 있게 공정의 효율, 비용 절감 등에 대해서 고민해 봤다라고 하는 내용을 작성 및 면접 시에 활용만 해주셔도 충분히 다른 지원자 대비 압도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hatGPT 기획, 이 두 단어는 반드시 함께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따로 사용하면 굉장히 뜬금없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ChatGPT 기획은 꼭 함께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그대로 사용을 해 주시면 되는데 AI는 도구일 뿐 엔지니어링 지식을 기반으로 원가 절감 등 기획을 진행하는 엔지니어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 문구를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합격 확률이 10% 정도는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GS 칼텍스 합격 자소서 예시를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GS 칼텍스에서 이루고 싶은 자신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해당 팀장이 꽂히는 부분은 이 가운데 보이시는 붉은색 밑줄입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이런 내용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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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넘어가고요. 팀장은 이 붉은색 부분에 대해서 100%의 확률로 꽂혔을 거고, 해당 지원자에 대해서 면접에서 부르고 반드시 입사 후 방향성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을 겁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석유화학 공정의 전문성을 갖고 공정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해요. 수익 극대화에 기여하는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공 지식과 플랜트에서 배운 지식을 활용하여 GS칼텍스에서 공정 변수를 조절해서 공정 경제성을 확보하고 bottleneck을 파악해 최적의 효율을 내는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이 효율, 수익 극대화, 변수, 경제성, 효율, 또 효율이 한 번 더 나오죠. 이 단어의 팀장은 100% 꽂혔을 거고요. 면접에서도 100%의 확률로 물어봤을 겁니다. 그러면 이 5가지의 단어를 활용을 해서 질문을 던졌을 때 우리 신입사원으로서 가장 전문적인 대답은 바로 이겁니다. 1차적으로 PFD, Process Flow Diagram 확인을 통해서 잉여의 에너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 열교환기를 활용한 공정 내 예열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공정 효율 및 에너지 사용량 개선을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신입사원으로서 이야기할 수 있는 최고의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지원자의 두 번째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지원 분야 직무에 본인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이 부분도 가운데 보이시는 이 붉은색의 단 한 줄에 100%의 확률로 꽂혔을 거고 똑같이 질문을 했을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정 엔지니어는 정유, 석유화, 고도화 설비 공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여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앞서 질문과 동일한 내용이죠. 효율 그리고 수익 극대화. 또 팀장은 이 효율과 수익 극대화에 꽂혀서 이 질문자를 면접장에 부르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거고요. 면접장에 불러서 한번 이 효율적으로 어떻게 할지, 수익 극대화를 어떻게 낼지 질문을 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높아진 확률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필승 전략입니다. 8단어와 더불어서 공학 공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역학이나 반응공학, 역학이나 반응공학. 반응공학에서 나오는 아주 복잡한 공식 말고 Q는 UAdT, 열교환기 열량 계산 공식, 열량은 U 총괄 열전달 계수, A 열전달 면적, DT 대수평균 온도차로 구성된 간단한 공학 공식을 활용하시면 활용 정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굳이 UADT를 언급한 이유는 GS 칼텍스 자소서 예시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회사에서는 이미 지어진 공정에 에너지를 절감하는 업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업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압박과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Q는 UADT를 사용해서 에너지 절감을 해보겠다고 하면 엄청난 관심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에너지 절감 기획에서 반드시 필요한 장치가 이 가운데 보이시는 열교환기고요. 이 열교환기의 전열 면적 A 그리고 열량 Q를 계산하는 이 공식 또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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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고, 이 팀장은 대리부터 과장, 차장, 부장까지 올라오는 이 과정 전체에서 굉장히 많이 본 공식이 Q는 UADT이기 때문에 반드시 꽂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JD Education에서는 자소서 면접 시 압도적으로 돋보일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인프런 인프런입니다. 인프런 JD Education 열교환기 설계 실무 완전 정복, 면접에서 계산 제한까지 한 번의 기초과정에서 짧은 1시간의 강좌로 제작해 두었습니다. 자소서 작성 및 면접 준비 시에 활용하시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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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 엔지니어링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공대생 자소서 면접에서 팀장들이 반하는 8개 단어, 효율, 비용, 성능, 저렴, 안전, 단순, ChatGPT vs 기획, 세 번째, 자기소개서 면접 필승 전략 공학공식 Q는 UADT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Q는 UADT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